네, 마켓 진단 순서입니다. 사 분기 실적, 음, 이제 또 집산이 되는 시점이죠. 십일월이 넘어가고 있습니다. 내일, 다음 주부터 이제 십이월이니까. 글쎄, 실적이 어떻게 될까요? 음, 추정을 한번 또 해보고 거기에 맞는 전략을 세워봅니다. 음, 도움 말씀 받기 위해서 현대증권의 윤정선 연구원이 자리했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예, 안녕하십니까.
네. 자, 삼 분기 이제 실적 시즌 오, 이번 주면 거의 다 이제 다 마무리되죠.
예.
대부분 다 메이저들은 나왔고, 실적이 좋지 않았다라는 것은 이미 예상했고 그걸 눈으로 확인했고, 이제 사 분기 컨센서스가 조금 모호하긴 합니다만 아직은 불투명한 상황이긴 합니다.
예.
어, 사 분기 어떻게 지금 추정을 하고 있습니까?
예, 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좀 투자자분들 많이 이제 보셨듯이 사실상 그 삼 분기 국내 기업 실적들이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. 이제 뭐 삼성전자 어닝 쇼크를 비롯해서요, 뭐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뭐 조단위 적자가 좀 이어지고 있고, 뭐 거-, 일부 이제 건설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큰 폭의 이제 적자를 기록을 하면서 사실상 이제 그런 실적을 안 좋은 실적을 발표를 하면서 주가 변동성이 어느 때보다 좀 컸던 그런 좀 시기였습니다. 뭐 물론 이제 삼성생명이나 아모레퍼시픽, 뭐 물산 같은 그런, 어, 기업들이 좀 실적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하긴 했지만은 결론적으로 보면은 좀 안 좋은 실적을 발표했다라고 이렇게, 어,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
음.
뭐 이제 코스피 이백 구성 종목 이제 분기별 영업이익을 보시면은 이제 올해 이제 일 분기 영업이익은 약 한 이십팔 조 오, 이십팔 점 오조 원을 기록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, 대비 약 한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고요.
네.
이 분기는 이제 전년 동기에 비해서 마이너스 구 퍼센트 하락한 이십육 점 육조 정도를 기록을 했습니다. 근본 이제 그 삼 분기 영업이익은 한 이십칠조 원 수준으로 연초에 이제 전망이 됐었었는데요. 그러면서 이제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정도가량 이제 하락할 것으로 이제 예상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집계를 해본 결과 이제 컨센서스가 존재했던 약 한 삼백삼십 개 기업들 중에서 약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기업들이 이제, 어, 예상치를 하회하는 그런 실적을 발표를 했고요.
네.
뭐 와이오와이로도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정도 이제 하락을 하면서 예상치를 좀 많이 하회를 했습니다.
지금 화면에 저 사 분기는 녹색 막대는 이제 지난해 걸 거고, 올해는 회색 막대인데 좀 위인데 하향 전망입니까?
예. 예, 맞습니다. 지금 원래 이제 어, 일반적으로 사 분기 실적치는 좀 많이 안 나오는 게, 예, 원래, 어, 일반적이고요.
네.
워낙 이제 좀 추정치들이 높다 보니까는 현재 지금 추정치 자체는 저 정도로 높아 있는데 뭐 저 정도를 기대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아, 네. 네.
예, 그리고 뭐 사 분기 실적 기대감 역시 지금 좀 하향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제 삼 개월 전을 백으로 놓고 보시면은 현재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좀 많이 하락을 하고 있고요. 코스닥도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게 마치 상승을 하는 것처럼 보이시지만은 사실상 거의 백에서 움직이지 않는 그런 정도 수준으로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향후 이제 코스피 십이 개월 예상 그 이피에스를 또 추적을 해봤는데요. 현재 지금 그렇게 큰 그런, 어, 기대감이 있는 상황은 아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말씀하시는 동안 사 분기 기대도 그렇게 좋지는 않다.
예.
지수 빠지잖아요.
예.
<laughs> 많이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만 지수가 아직도 힘이 좀 부족하군요.
예. 예.
음, 근데 또 뭐 산업 전체가 다 그런 건 아니고 앞서 말씀하신 화장품 일부하고 그다음에 게임 쪽은 실적이 좋았어요.
예. 예.
주가 그래서 이 양극화가 또 올해는 삼 분기는 더 명확했지만 이런 현상이 그러면 당분간 또 계속 나타나겠죠. 실적을 그래갖고 추정하기가 산업을 추정하는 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
예, 맞습니다.
개별 기업들의 실적을 추정해봐야 되는데 그건 또 어떻게 좀 보십니까?
예. 예, 뭐 앞서 뭐 말씀드렸듯이 이제 우리나라 대표 그 수출 품목인 그 삼성전자 스마트폰이 좀 이제 수출이 이제 부진을 하면서 그리고 뭐 애플이나 샤오미, 그 샤오미 돌풍도 얘기가 많이 나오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주-, 중국 기업들이 이제 치고 올라오고 있고, 특히나 뭐 국제 유가가 이렇게 하락이 되면서 특히나 이제 또 그 중국 기업들이 그 판가를 인하하면서 갑자기 이제 화학이나 뭐 철강 이런 것들이 이제, 어, 들어오면서 좀 경쟁력이 많이 악화가 됐고요. 뭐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셨듯이 이제 개별 모멘텀을 좀 보유한 그런 기업들만 이렇게 좀 오르고 그 나머지는 좀 이렇게 주가가 흐지부진한 그런 상황이 좀 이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그 대표적인 종목으로 그 씨제이 대한통운과 그 아모레퍼시픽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. 지금 이 두 종목들 다 그 삼 분기가 시작되는 시점부터 그 현재까지 지금 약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주가 상승률을 이제 보이고 있는데요. 뭐 씨제이 대한통운 같은 경우에는 다들 잘 아시다시피 우리, 어, 우리나라 국내 일 위 그 육상 운송 업체이고요. 뭐 지난 삼 분기 택배 물량이 일 점 오억 박스로 뭐 분기 최대치를 달성을 했습니다. 뭐 향후에도 판가 인상이나 이제 해외 물류 사업 진출 계획 등으로 이제 중장기 성장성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는 더 잘 아시다시피 이제 뭐 설화수나 뭐 라네즈 뭐 이런 그 브랜드를 바탕으로 중국인들에게 정말 큰 인기를 끌었죠.
네. 설화수 너무 비싸요.
예.
<laughs> 너무 비싸.
<laughs> 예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, 중국인들한테는 뭐 엄청난 인-, 인기가 있으면서 뭐 특히나 그 이외에도 뭐 프랑스나 미국, 뭐 기타 아시아 국가들에서 이제 지속적인 매출 성장이 보여, 어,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그렇죠.
그래서 주가가 이게 보여주는 거를, 어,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씨제이 대한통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이알이죠.
네.
피이알이 이제 연초 이십팔 배에서 유월 말에 이제 삼십이 배, 최근에는 이제 삼십칠 배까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고요.
음.
아로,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에는 뭐 각각 이제 이십이 배, 이십구 배, 현, 이제 최근에 이제 삼십이 배까지 기록을 하면서 좀 차별화된 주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뭐 이러한 모습 자체가 사실상 뭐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뭐 한전부지 이슈 뭐 이런 것도 있었지만 뭐 자동차 업체 지금 한 여섯 배대에서 머물러 있고, 그리고 이제 뭐 조선이나 화학 업체들이 피비알 일 배 못 미치는 그런 어떤 종목별 valuation을 보시면은 좀 많이 좀 양극화가 되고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네. 네. 자, 바로 사 분기 실적은 이제 어떤 관전 포인트를 가지고 봐야 될까요? 뭐 업종별로 이렇게 쭉 도표를 또 준비해 오신 것 같은데 이 도표 보면서 얘기해 볼까요?
예. 예. 그 국내 기업들의 이제 사 분기 실적 관전 포인트는 이제 정상화 여부입니다. 워낙 그 삼 분기에 안 좋은 실적들을 발표를 했기 때문에 어떤 큰 폭의 이익의 성장보다는 아, 정말 그 예, 예전 수준으로 원래 기업의 그, 어, 그 예전에 이익을 기록했던 그런 수준으로 다시 회복할 수 있을까?
그 시절로 돌아갈 수 있느냐? 뭐 이렇게 되는군요.
예, 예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이제 그래서 시장 컨센서스로는 지금 업종별로 보시게 되면은 이제 특히나 건설이나 증권, 그 조선업이 흑자 전환이 좀 예상이 되고 있고요. 뭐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항공 원래 이제 실적이 많이 부진했었는데 이런 그 운송업종이 이제 큰 폭의 이익 개선이 예상되고 있고, 이 외에 이제 에너지나 아이티 가전, 그 아이티 하드웨어 뭐 이런 쪽이 조금, 어, 컨센서스가 지금 높아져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뭐 큐오큐 기준으로는 뭐 조선업의 그런 흑자 전환과 함께 이제 아이티 하드웨어, 뭐 건설, 에너지 뭐 이런 업종들이 이제, 어, 관측이 되고 있는데요. 특히나 그 아무래도 지금 그 유가가 너무 많이 하락을 했는데 이 와중에 와이오와이, 큐오큐 기준으로 다 그 더 흑자 전환 예상이 되는 에너지 업종이 가장 좀 그 실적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
네. 네.
예, 이제 아셔야, 아, 아셔야 될 것이 이제 사 분기는 보통 이제 기업들이 이제 성과급을 지급을 하거나 그리고 뭐 비용을 떨구거나 뭐 이런 비용 정리를 하면서 대부분 이제 예상치를 하회하는 그런 실적을 발표하는 것이 일반적.
아, 일회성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군요.
예, 맞습니다.
네.
그렇게 해서 사 분기 실적이 안 나오는 게 이제 일반적인데, 뭐 삼 분기 실적이 이미 좀 투자자들의 기대치를 하야, 어, 좀, 예, 낮아졌기 때문에 그 이익 정상화 여부에 조금 더 투자자들이 예, 초점을 맞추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
낮아졌기 때문에. 네. 자, 그렇다면 이제 전략을 조금 세우는 데 도움을 주셔야 될 것 같은데, 연말 포트폴리오 전략에 보통 보면 이제 실적 호전주, 낙폭과대주, 그다음에 배당을 좀 많이 줄 수 있는 요 세 가지 이슈들을 지금 짚지 않습니까?
예. 예.
여기 해당되는 기업들을 묶어가지고 조금 소개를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예.
하여튼 포트폴리오 전략 어떻게 좀 가져가는 게 좋을까요?
예, 뭐 사실 지금 그 안, 삼 분기 실적이 안 좋았던 그런 낙폭과대 종목들 중심으로 좀 이제 지난 이제 시월, 아, 천구백 선 그 바닥으로 이제 낙폭과대주들을 중심으로 이제 지금 다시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.
뭐 그렇다고 해서 이런 그 업종들이 지금 뚜렷하게 이제 뭐 어떤 업황이 이제 개선되는 시그널은 사실상 보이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.
좋아져서 어, 그건 아니고. 네.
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시하는 전략 자체가 어떤 바, 큰 틀에서는 이제 바벨 전략을 말씀을 드리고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이제 말씀하셨듯이 이제 사 분기 실적 호전 종목, 그리고 그 낙폭과대 종목, 그리고 배당 기업들에 관심을 맞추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사 분기 실적 호전 종목으로는 지금 이제 코스피에서는 삼성전기나 에스오일, 대림산업, 그리고 현대중공업, 오씨아이 정도가 이제 흑자 전환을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요. 코스닥에서는 다음 카카오, 그리고 나노신소재, 그리고 케이에이치바텍 뭐 이런 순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낙폭 과대 종목으로는 이제 현대미포조선, 씨제이 이엔엠 뭐 이런 종목들이 있고요. 특히나 이제 뭐 정부 정책들과 뭐 연초부터 계속 이슈가 됐었죠. 또 배당 관련주들에도 특히, 아, 역시나 그 십이월에 매수세가 많이 유입이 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 이소화학이나 진양홀딩스, 하이트진로 이런 그 고배당주들에 관심을 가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좋습니다. 마켓 진단, 이제 사 분기에는 뭐 섹터는 좋지 하더라도 기업별로 음, 좀 정상화 과정에 있을 수 있는 기업들 위주로 어, 전략을 세우자라는 개념의 도움 말씀과 자료를 쭉 정리해 주신 분입니다. 현대증권의 윤정선 애널리스트가 오늘 수고해 주셨네요. 고맙습니다.
예.